네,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? <clears throat> 급등 적중의 트레이더 S입니다. 자, 일단 비트코인 긴급 시황 좀 간단하게 말씀을 드리면, 제가 이 구간에서 이제 씨피아이 발표 에프오엠씨를 앞두고 큰 변동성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, 사실 제 메인 관점은 여기를 돌파하는 건 아니었죠. 여기를 돌파하는 건 아니었지만 제가 여기는 장대로 뚫으면 재차 십팔 점 일에서 십팔 점 이 케이까지 가능해 보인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장대로 올리고 내려오지 않고 또 장대로 뚫었죠. 이제 근데 문제는 <clears throat> 생각보다 반등이 셌습니다. 셌기 때문에 이 채널 돌파할 때 여러분들도 아, 이거 찐반 아닌가 하면서 좀 의심을 하셨을 텐데, 결국 이 시간봉 기준으로 여기 돌파를 못했죠. 그리고 사실 이거는 좀 아시는 분들만 아는 건데, 이렇게 파동이 진행될 때 이 채널을 깬다는 거, 깬다는 건 사실 돌파가 아니라 이 하나의 상승이 마무리됐다고 볼 수 있는 볼 수 있는 그런 엘리어트 파동의 가장 기본적인 부분입니다. 그래서 제가 아래에서 이 상승 추세선이 깨졌을 때는 이제 이 상승이 거의 끝날 수가 있다, 곧 끝나갈 거다, 해봤자 연장 한 번 더 나온다라고 말씀드렸는데, 위에를 한번 돌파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이 상승 일단 하나가 끝났고, <clears throat> 이제 잘 보셔야 되는 건, 적어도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렇게 씨피아이, 에프오엠씨 때 급등할 때 따라 타지 않으셨을 거예요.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드리고 좀 걱정을 해드렸던 부분이죠. 이렇게 비트코인이 급락하기 전에는 사실 이런 번지대를 만들고 내려온 거 보시면 올린 거 장대로 다 뺐습니다. 다 뺐고 이제 이 추세선도 깨지고 여기도 깨졌기 때문에 이제 하락 파동이 시작될 건데, 좀 중요했던 넥라인이었죠. 이 십칠 점 사 케이 넥라인이 깨졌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이제 저, 저점 갱신의 관점을 보고 있고요. 그렇다고 여러분들이 너무 무서워하실 게 아니라 큰 기회가 온다. 사실 알트코인도 여러분들 이렇게 올라갈 때 반등 많이 나왔나요? 오히려 빠진 것들도 많을 겁니다. 비트코인이 이렇게 크게 올라갈 때는 알트코인의 반응이 없고, 비트코인이 바닥을 다 잡고 이 시장의 추세의 반전이 나와야 알트코인도 좀 큰 상승이 나오는데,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알트코인 하시는 분들, 현물 하시는 분들은 오히려 이 저점이 깨지고 다시 큰 배팅을 또 할 수 있고, 추세의 반전이 확인돼야만 이 세력들도 큰 펌핑을 줍니다. 그렇기 때문에 좀 기다리시고 좀 차분하게 마음가짐을 다잡는 게 좋지 않나라고 말씀을 드리고요. 그리고 우선 이렇게 추세가 터질 때는 여러분들 사실 지지나 이런 반등이 크게 의미가 없습니다. 없는데 십육 점 팔 케이마저 깬다면 재차 큰 하락 이후에 되돌림 나오더라도 다시 재차 하락하는 그런 흐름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일단은 포모 느끼지 마시고 뭐 추격숏 이런 것도 위험하니까 조심하시고요. 그리고 이슈가 있는데 바이낸스 준비금이 좀 빠르게 좀 소멸되고 있고, 테더에 팔십오조 공매도가 들어갔다.
헤지펀드였죠. 얘네가 영 점 일 퍼센트, 테더가 영 점 일 퍼센트만 하락해도 천억 원의 수익을 걷어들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헤지펀드 입장에서는 이 crypto 시장이 붕괴되는 거 보고 했을 때 좀 돈 냄새를 맡고 이렇게 공매도를 한 거죠. 근데 테더는 뭐다? 일 달러 이상 pegging이 어렵다. <clears throat> 일 달러 이상 pegging이 깨지기 어렵기 때문에 헤지펀드 입장에서는 하방을 거는 건 되게 손익비가 좋은 거죠. 그런데 이 이슈는 좀 워낙 많이 나왔기 때문에 이게 메인 이슈라고 보진 않고, 바이낸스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글쎄요, 저는 바이낸스가 망하거나 없어진다고 보진 않지만 하락 재료로서는 좀 쓰일 가능성은 높다고 봅니다. 만약 바이낸스와 테더가 망한다면 비트코인은 저는 없어질 거라고 봐요, 사실. 예. 좀 이게 위험한 말이지만 그만큼 이 두 개는 망하기 힘들고 또 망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일단 좀 제쳐 두셨으면 좋겠고요. 어, 그리고 이제 제네시스의 위기가 있는데, 이 제네시스가 파산을 해서 이제 자회사, 자회사에서 그 이제 지비티씨, 지비티씨를 좀 갖고 있는데 지비티씨 물량이 청산이 된다면 시장에 엄청난 큰 덤핑을 좀 만들 겁니다. 아마 메인 재료는 이게 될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아무튼 지금 절대 매수해야 되면 안 된다는 건 확실히 알겠죠, 여러분들. 그리고 산타랠리 제가 분명히 없다고 했습니다. 기억하시죠? 어, 뭐 다른 트레이더 분들은 좀 다르게 볼 수도 있는데, 일단 단기적인 코인들은 충분히 뭐 트레이딩 가능한 부분들 저희 채널에서 알려드렸고, 저는 이제 전체적인 시황과 이런 실시간 대응 그리고 매집 코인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좀 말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, 어, 피해 보시는 분들은 없을 거라고 보고 있고요. 그리고 나스닥도 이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좀 붕괴가 시작되고 있죠. 아, 나스닥 차트를 보시면 일단은 거의 이평선들의 붕괴가 나오고 있습니다. 일단 일봉 이평 보시면 육십이 평을 이탈했고요. 그리고 이제 전체 상승의 육십일 점 팔 퍼센트 구간, 만천 포인트 구간에선 반등이 한번 나올 자리인데, 만약에 오늘 뭐 일봉이나 그리고 주봉 이제 마감이죠. 여기를 그냥 장대로 뚫어버린다면 봐야 될 것은 만 육백삼십입니다. 제가 강조드린 팔팔육 구간이죠. 근데 여기를 뭐 일봉 이상으로 깬다면 사실 이 저점은 깨진다고 봐야 되고, 저점이 깨진다면 제가 그때 말씀드린 더블유엑스와이 이게 지그재그, 이중 지그재그 더블유엑스, 더블유엑스와이, 더블유엑스와이, X, 더블유엑스와이 이런 식으로 좀 빠지게 되어 있는데, 이 미국 주식 하시는 분들 좀 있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간단하게 좀 봐드리면, 일단 제가, 제가 최소 말씀드린 게 일 대일입니다. 일 대일. 일 대일이면 팔천 포인트 부근인데 이것도 또 월봉이랑 또 가치를 봐야 됩니다. 네, 월봉은 아직 육십일선 지지밖에 없고요. 네, 이평 지지가 없네요, 여러분들. 이평 지지가 없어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일 대일로는 팔천 포인트까지 열려있기 때문에 이 저점에 깨진다면 웬만하면 그냥 도망치시는 게 낫습니다. 도망치시고 다시 저점에 잡으시는 게 낫습니다. 이 하락폭을 굳이 견딜 필요가 없어요. <clears throat> 이십오 퍼센트죠. 이십오 퍼센트 지수. 이십오 퍼센트 붕괴를 굳이 다 맞으실 필요는 없습니다. 근데 일단 저점 깨지기 전까지는 아직 확실하진 않기 때문에 좀 대응을 잘 해주시고요. 근데 사실 fomc 때도 파월의 엄청난 매파적 발언이 또 있었죠. 그리고 소프트 랜딩도 좀 어렵다는 듯한 어렴풋이 좀 말을 했고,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이 보셔야 될 건 바로 고용지표입니다. 고용지표. 예, 고용지표. 이 고용지표가 낮아진다? 그럼 recession, 경기 침체가 강해질 거고, 그러면 어떻게 된다? 주가가 반영이 돼야 된다. 그리고 경기 침체가 심해져야 피벗을 한다. 즉 금리 인하죠. 핵심이 파월은 금리 인하할 생각이 없다고 했습니다. 당분간. 즉 경기 침체가 나오기 전까지는 없다고 했는데, 그러면 이 고금리 상태가 오래 유지된다는 건데 그것조차도 이미 악재고, 금리 인하는 시장에서 기대를 했을 거예요. 사실 인플레가 없다면 지금 금리 인하를 했어, 했었어야 되거든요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자, 아무튼 큰 한 달이 될 것 같습니다. 이번 달은 참 조심해 주시고요. 자, 이런 부분들 제가 영상 안 올라올 때는 좀 대응하시 어려우신 분들, 제가 영상 안 올리면 좀 대응 못하고 어려워하시고 걱정하시는 분들 너무 많아요, 여러분들. 많기 때문에 그런 분들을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립니다. 어떤 코인 지금 사도 될까요? 지금 뭐 미국 주식 괜찮을까요? 아니, 비트코인 지금 <clears throat> 단기적으로 어떻게 보시나요? 이런 부분들은 제가 다 이제 브리핑방에서 알려드립니다. 여러분들 무료로 알려드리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 아래 번호로 그냥 문자로 적중이라고 편하게 보내주세요, 여러분들. 괜히 아, 이 유튜버가 아무리 빠진다 해도 난 오를 것 같아. 아, 물론 투자는 본인의 몫이지만 저는 적어도 이 위험한 구간은 말씀을 드리고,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서 신뢰를 하시는 분들은 어, 저한테 좀 많은 도움 받을 수 있을 거라 보고 있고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부담 갖지 마시고 보내주시고요. 아무래도 제가 이제 좀 집에서 이제 개인 매매를 좀 하면서 쉬고 있었는데 좀 문자가 많이 오시더라고요. 아무래도 비트코인과 미국 증시가 갑자기 하락을 하니까 여러분들이 좀 문자를 주시는 것 같은데, 저를 믿으시는 분들만 오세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전 매집코인도 분명히 다 말씀을 드릴 겁니다. 말씀드릴 거기 때문에 이 기회 놓치면 아무래도 한 오 년간은 crypto 빙하기가 온다. 이 기회 여러분들이 다 손 털고 나가셔야 됩니다, 여러분들. 아시겠죠?
자, 지금까지 트레이더 S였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. 네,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.